2023년 3월 9일 후아유. 나의 삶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. 나 생명의 향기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. 아멘. 주님, 감사드립니다. 오늘의 말씀 속에서 나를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미움과 시기와 탐욕과 분쟁과 수군거림과 동조, 멸시 등 악한 것들로 하나님께서 앉으셔야 하는 내 마음 심장의 의자에 이런 것들을 채워 더럽혔습니다. 그러면서도 아무렇지도 않은 척, 고상한 척, 착한 척, 사랑하는 척 했습니다. 더 이상 악한 영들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겠습니다. 나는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야. 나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자야. 나는 바라크의 주인공이야. 나는 자카르의 주인공이야. 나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. 말씀이 나를 주장하여 승리하게 하옵소서. 감사드립니다. 바라크.